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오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22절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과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삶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 구원받기 전에 그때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첫 번째로 할례받지 못한 무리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지 못한 백성이요, 마귀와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경멸의 대상이었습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 밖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구원과 생명이 있지만 그리스도 밖에는 죽음과 멸망뿐입니다. 세 번째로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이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약속의 언약에 대하여는 외인이라. 하나님의 축복과 성취가 없는 백성입니다. 다섯 번째로 세상에서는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랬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극적인 사람은 누굴까요? 돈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소망이 없고 하나님이 없는 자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그때는 예수님 밖에서 구원과 생명, 소망이 없는 자였습니다. 죄인들이었고 이방인들이었으며 멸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어떤 놀라운 주의 은혜와 구원이 임했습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13절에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죄 많은 인간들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오직 대제사장만이 1년에 그것도 한 번만 흠없는 양이나 소동의 짐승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로 갈 수 있었습니다. 일반인들은 절대로 지성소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죄인이었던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구원하시려고 죄와 흠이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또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대신해서 갈보리 언덕 위에서 죽으심으로 누구든지 죄인임을 고백하고 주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자, 예수님의 피 공로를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피가 없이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죽음입니다. 구약시대에 대제사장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명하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서 분향하다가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이것은 곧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공로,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며 피가 죄를 속하니라. 생명이 피가 있고 피가 죄를 속한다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이 계신 성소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히브리 10장 10절에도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으나, 주님이 죽으심으로 주님의 피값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습니다. 히브리 10장 19절에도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복된 사람은 누굴까요? 돈이 많은 사람일까요? 똑똑한 지식인일까요? 재주와 재능이 있는 사람일까요? 성공과 인기를 누리고 자녀들이 잘된 사람일까요? 아름다운 멋진 외모를 소유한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과 가까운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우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친해지면 다 가진 자입니다. 하나님과 친한 사이가 가장 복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은 돈과 지식으로도 종교심으로도 인간의 공로와 노력으로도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에 구원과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 때문에 죄사함과 평안을 누립니다. 참 자유와 해방도 예수님의 피 권세에 있습니다. 저주와 심판, 진노도 예수님의 피로서 떠나게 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 시대 애굽과 이집트 사람들이 하나님의 재앙을 받을 때 예수님의 피가 없어서 왕의 장자, 신하의 장자, 모든 백성들의 장자는 다 죽었습니다. 애굽에 초죽음이 임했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피, 즉 예수님의 피가 발라진 것은 죽음과 재난이 뛰어넘어갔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힘이나 능력, 돈을 보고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의 피를 보고 벌벌 떱니다. 우리가 죄인이었고 원수였으면 그리스도 밖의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의 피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들의 죄를 당신이 죽으심으로 당신의 거룩한 피로 씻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죄를 씻어 주실 뿐만 아니라 제 죄도 씻어 주셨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는 모든 자의 죄를 깨끗하게 씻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죄짓고 넘어지고 부족해도 예수님의 피 공로 의지하면 언제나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저는 고도 근시라서 시력이 나쁩니다. 라식과 라섹도 하고 싶었는데 고도 근시에 망막이 얇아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시력이 안 좋으니 불편한 점이 너무 많습니다. 저에게는 안경이 몇 개 있는데 대부분 안경알이 새 것이었습니다. 저는 예전에 안과에 갔을 때 안경 도수를 높이면 시력을 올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련하게도 안경알이 아까워서 안경알이 두꺼워질까봐 쓸데없는 고집 때문에 시력을 0.4와 0.5 정도로 아주 오랫동안 생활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불편하고 답답했겠습니까? 멀리 있는 사람들도 글씨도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특히 야간 운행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눈이 자주 충혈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단하였습니다. 그래, 내가 이렇게 이제 살 수 없다. 안경알을 바꾸자. 당연한 것인데 나 자신을 위해 살지 못했구나. 조그만 건데 이것도 투자하지 못해서 당장 안경점에 가서 안경알을 기존의 안경에서 새 안경알로 바꾸고 또 새로운 안경도 하나 새로 맞췄습니다. 세상에 0.4, 0.5의 시력에서 안경 도수를 높였더니 0.7, 0.8 정도로 올렸습니다. 사람도 글씨도 선명하게 칼라처럼 보였습니다. 야간 운행하는데 너무 잘 보여서 하나도 힘들지 않았습니다. 피곤도 덜한 것 같습니다. 더욱 생생해졌습니다. 제가 진작에 바꿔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고집불통에 어리석고 못난 인간이었습니다. 안경 도수를 높이고 나니 새로운 세상이 열렸습니다. 안경알을 바꾸기 전에는 답답함과 깜깜한 약간의 소극적인가 내성적이었다면 안경알을 바꾸니 시원함과 자신감이 더 붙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의 피공로를 의지하기 전에 죄인이었고 이방인이었고 원수여서 죄책감과 두려움, 절망과 좌절, 연약함과 비관 속에 살았더라면 예수님을 만난 후 예수님의 피공로로는 자유와 해방, 담대함과 자신과 확신과 평안, 기쁨이 더 충만해지고 기도도 더 잘 되는 것이었습니다. 요즘에는 생생할 뿐만 아니라 눈에 불을 켜고 정말 다닌 것 같습니다. 안경알을 바꾸기 전에는 예수님의 피공로 없이 내 힘으로 살았다면 안경알을 바꾸는 예수님의 피공로로 새로운 세상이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 죄인입니다. 잘못했습니다. 연약합니다. 실수했습니다. 절망했습니다. 사람에게 배신과 거절을 당했습니다. 죽고 싶은 심정입니다. 답답합니다. 무기력하고 조롱과 부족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피공로 의지해서 당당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오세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잘했다고 무조건 오케이하고 여러분을 받아주시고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의 피의 권능은 우리의 모든 죄와 연약함, 부족함을 다 덮고도 남습니다. 저에게도 인간에 대한 고마움도 크지만 지금도 감사할 사람이 많지만 때로는 큰 실망과 배신감과 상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이 나의 눈물과 고통, 억울함보다도 훨씬 크고 넓고 위대하십니다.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의 고통과 눈물, 연약함과 억울함, 좌절보다 더 큽니다. 예수님의 피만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의 피 때문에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인해 하나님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떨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딱 달라붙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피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인간들 사이에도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유대인과 이방인을 가까이 만들고 보수와 진보, 지역과 지역, 부자와 가난한 자, 잘난 자, 못난 자도 다 하나 되게 하고 가깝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 잘나서 예수님의 피공로 의지하지 않는 자보다 좀 못났어도 예수님의 피공로 의지한 자가 훨씬 더 복되고 멋진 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를 지어도 못났어도 실수해도 가진 것이 부족해도 잘난 것이 없어도 예수님의 피권세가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세요. 예수님의 피공로를 믿으세요. 예수님의 피를 뿌리세요. 예수님의 피 공로로 담대하십시오.
그러므로 이제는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두 번째로, 그러므로 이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첫 번째로 예수의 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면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되었습니다. 14절, 15절, 16절, 17절에 나옵니다. 에베소서의 특징 중 하나가 그리스도 안, 풍성, 충만, 큰 단어도 많이 나오지만 또 많이 나오는 단어가 화목, 화평, 평안이란 단어입니다. 14절의 상반절에 보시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15절 하반절에 이는 이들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16절 상반절에 또 십자가로 이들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17절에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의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 네 구절에 평안, 화목이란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아담의 원죄와 우리의 자본죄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단절되었고 하나님으로부터 원수가 되었습니다. 죄로 인해 육적, 영적 죽음을 당하고 저주와 심판, 진노를 받고 지옥불에 떨어져야 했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인간들은 이 죄로 말미암아 염려와 불안, 공포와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절망과 허무함이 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을 만난 자는, 예수님의 피가 있는 자는 마음에 평안이 가득합니다. 어떤 처지와 형편, 시련 가운데 있어도 낙심은 할 수 있어도 평안을 잃지 않습니다. 오늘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다 하더라도 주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백성은 마음속에 평안을 뺏기지 않습니다. 바울이 각 성경에서 제일 먼저 인사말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합니다. 저도 항상 설교 전에 여러분에게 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고 진심을 다하면서 여러분을 향해서 축복을 합니다. 구원받고 은혜 받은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화목될 뿐만 아니라 자기 마음속에 근본적인 예수님의 평안이 차고 넘칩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불안과 두려움이 물러가고 평안이 임했습니다. 부활하신 후 예수님이 제일 먼저 주신 말씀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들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아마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찾아오신다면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아들아, 딸아, 두려워 말라. 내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우리 예수님은 평화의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는 평화의 임재가 가득합니다. 이것이 구원받고 은혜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세상은 분열과 다툼, 미움과 시기, 분노와 폭력, 불안과 두려움이 있지만 예수님 안에는 평안과 감사, 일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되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대통령과 화목된다면, 재벌 회장이랑 화목된다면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과 화목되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다 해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의 피의 권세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도 도저히 화목될 수 없었고 넘을 수 없었던 엄청난 두꺼운 담을 넘으셨습니다. 예수님의 피의 능력은 부부 사이에도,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친구와 친구, 성도와 성도, 직장 동료, 이웃과 이웃 사이에도 화목, 평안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예수님의 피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철학도, 그 어떤 이론과 지식도, 그 어떤 종교도 담을 허물 수가 없습니다. 정치도 경제도 역사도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하늘과 땅 사이, 땅과 땅 사이, 사람과 사람 사이 막힌 담을 헐어버리시고 화목케 하십니다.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되고 예수님의 피로 사람과 사람 사이도 화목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요한복음 16장 33절에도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여러분, 환난 있습니까? 고난 있습니까? 힘드십니까? 주님 안에서 평안을 얻으십시오. 주님 안에서 능력을 받으십시오. 요한복음 20장 19절에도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하세요. 진짜 악인, 교주, 삯꾼이 아닌 이상 사람들 사이에서도 화목하십시오. 여러분, 낙심되어도 소망을 잃지 마세요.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예수님의 피공로로 모든 고난을 이겨내세요. 예수님의 피권세로 감사하세요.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하나님을 찬송하세요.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오십시오. 여러분과 저의 연약함과 허물보다 예수님의 피의 권세가 크고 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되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의 피 공로가 없을 때 그때는 어땠습니까? 할례 받지 못한 무리, 그리스도 밖의 사람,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고 약속과 언약이 되는 외인이고 세상에서는 소망도 하나님도 없는 자였고 허물과 죄로 죽었고 마귀를 따랐고 육체의 욕심을 따랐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여서 비극 중에 비극, 멸망 중에 멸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피의 권세로 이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피공로로 하나님과 가까워졌습니다. 예수님의 피권세로 하나님과 화목되었습니다. 믿으십시오. 확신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피, 내 공로, 내 의지가 아니라 늘 날마다 예수님의 피권세, 예수님의 공로, 예수님의 그 피의 능력을 믿고 예수님의 피의 권세로 하나님과 매우 가까워지시고 하나님과 더욱 화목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 죄인 우리를 위해 십자가 피 흘려 죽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죄 많은 우리 인간에게 찾아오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만나기 전에, 예수님의 피공을 자기 전에는 할례받지 못한 무리, 그리스도 밖의 사람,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 약속에 대한 외인이요, 이 세상에 소망도 하나님도 없는 자요, 허물과 죄로 죽었고 육체의 욕심을 따랐고 공중 권세의 자를 따라서 본질상 불순종의 자녀, 진노의 자녀였지만 예수님의 피권세, 예수님의 피의 능력으로 죄인이었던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의 권세로 하나님과 화목되게 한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 권세로 저주와 죽음이 물러가게 하시고, 예수의 피 권세로 질병이 떠나게 하시고, 예수의 피 권세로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하시고, 예수의 피의 능력으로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와 연약함이 사라지게 하시고, 예수의 피 권세로 공급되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모든 저주와 어둠과 마귀가 예수의 피 권세 앞에 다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예수의 피 권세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화목되어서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승리하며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찬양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